안녕하세요. 한나의옷방의 문쌤입니다. 아, 오늘 어, 기모노 슬리브의 튜닉형 원피스 마지막 단계인 어, 목에 네크라인 인바이어스 예쁘게 치는 법입니다. 음, 바이어스를 우리가 어, 이 정도, 이게 약간 와이드 스타일로 약간 옆으로 넓어요. 이럴 경우는 어, 우리가 이게 센치를 대충 재서 어, 사십오 도 각도로 원단을 자를 때 어, 그냥 멀쩡한 원단을 사십오 도로 다 잘라, 중간을 잘라버리면 어, 앞뒤로 양쪽 옆으로 로스가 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어, 우리가 쓰고 남은 쪽에서 한 번 정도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 두 개로 이렇게 두 자락으로 나눴어요. 이 두 개를 어떻게 연결하는 것인가 또 여러분들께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음, 먼저 사십오 도로 정확하게 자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어, 이것을 원단이 아깝다고 한 삼십 도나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눕게 잘라버리시면 얘네들이 이렇게 잡아당겼을 때 부드럽게 잡아당겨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결이 생기면서, 어, 이상하게 꼬여요. 박아도 이쁘지 않아요. 다림질을 아무리 해도 그 꼬임이 풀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십오 도로 자르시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십오 도로 자르시면서, 어, 좀 짧으면 한두 번 입는다 생각하시고 어쨌든 정확하게 사십오 도로 잘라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 이게 지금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그 정도로 지금 제가 자, 잘랐어요. 어, 두 개를 잘랐는데 이 자른 것을, 어, 겉과 겉, 겉과 겉이 두 개가 만날 수 있도록 연결을 시키시는데요. 어떻게 연결을 시키시냐? 이렇게 기역자로 연결을 시키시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 여기에 미미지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 잘라내고 쓴다고 쳐도 요 정도로 제가 한번 잘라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 놓는다고 치고 두 개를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키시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박으시냐면 여기 V자로 이렇게 되어진 부분 있죠? 이 방향대로 그대로 해서 V자로 나가는 방향까지 이렇게 이렇게 한 선으로 박으시면 요게 펼쳐지면서 한 줄의 테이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서 이 정확하게 사십오 도로 잘라 주셔야 요렇게 박았을 때도 요 모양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요 모양을 한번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으셨죠? 이 박으신 다음에는 이 시접을 한 영 점 오 정도로 잘라주세요. 영 점 오로 잘라버리시고 어, 여기서 갈름솔로 데려주세요. 때로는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주셔도 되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어졌죠. 연결이 되어진 걸 목에다 붙일 겁니다. 근데 목에다 붙일 때도 어, 바이어스를 박을 때 여기 어딘가에 터져 있는 부분이 한 군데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와서 이 두 개의 테이프가 만나는 점을 얼마나 깔끔하고 예쁘게 마무리를 질 것이냐도 중요하거든요. 거기가 잘못되어지면 밖에서도 이렇게 뒤둥그러진 듯이 이렇게 좀 안 이쁘게 돼요. 그 부분이 두꺼워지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 그리고 요렇게 지금 앞이 파였죠. 뒤가 이쪽이죠. 그러면 모든 여러분들 티셔츠나 이런 걸 보셔도요. 음, 어디서부터 그 절개가 어, 이 어, 음, 목의 네크라인에 에, 저 시보리를 넣을 때도요. 어디서 끊냐면은 보통 어깨선에서 약간 뒤쪽이나 요런 데서 이렇게 끊어요. 예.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는 깨끗해 보이게, 그러니까 절대로 절개선이 앞쪽으로, 앞판 쪽으로 넘어오지 않도록 여러분들 시작점도 약간 뒷판에서 뒤 어깨 조금 밑에서부터 시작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 시작하실 때 어, 또 유의사항이 뭐냐면, 제가 한번 이 옷을 뒤져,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뒤집으면 처음에 우리가 어, 네크라인 그린 게 있죠. 지금 많이 이제 없어졌어요. 저도 이제 하도 주물럭거려서. 그럼 네크라인 그린 거에 여러분들 그린 거에서 한 어, 일 센티미터 내지는 저는 한 영 점 영 점 칠팔 정도로 이렇게 잘라요. 시접을 두고. 왜냐면 어, 우리가 인바이어스를 박을 때 요 선을 딱 맞춰서 핀질을 해서 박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앞에 원단은 그냥, 밑에 원단은 그냥 두고 인바이어스 치는 원단은 잡아당겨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핀질해서 하는 게 어, 그게 더 어려운 일 같아요. 그래서 항상 당겨가면서 박으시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겉에서 우리가 어, 선을 그은 게 없기 때문에 어느 선이 완성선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적당한 그 동일한 양의 시접으로 잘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하셔야 돼요. 빠졌네요.
이렇게 해서 어, 뒤편에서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겉과 겉이 만나게 해서 처음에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를 띄고 시작하세요. 그래서 이만큼 더 시작을 하시는데 하나 잡아 놓으시고 여기서 바이어스는 꼭 잡아당기셔야 돼요. 잡아당기지 않고 하시면, 그리고 너무 심하게 잡아당기시면 하고 나서도 여기가 무슨 고무줄 넣은 것처럼 쪼글쪼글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잡아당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잡아당겨 보시면 탄력이 느껴지는 정도가 있어요. 그만큼만 잡아당기시면 돼요. 이걸 확 힘있게 고무줄 늘리듯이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탄력 있게만 잡아당기세요. 그래서 아까 자른 그 시접의 넓이만큼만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서로 음, 두 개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를 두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마감을 끝냈어요. 그 다음에 연결을 어떻게 하느냐. 아, 여러분들 여기 아까 사십오 도로 잘랐을 때 식서 방향 자른 만큼 있죠. 여기가 일자로 잘렸으니까 그걸 좀 이렇게 잘라 볼게요. 여기 식서 방향대로 이렇게 잘랐어요. 그럼 요걸 요렇게 놓으시고 요걸 요렇게 그대로 잡아당겨 놓으시고 얘를 얹어 보세요. 얘를 얹었을 때 이 원단과 이 원단의 겹치, 이렇게 아까 연결했던 부위만, 부위의 그 선만큼 이렇게 연결되어져야 되는데, 그 연결되어지는 부딪히는 부위, 서로 겹치는 부위가 한 일 센티미터 좀 넘게, 일 센티미터 좀 넘게, 한, 어, 여러분들 아우 나는 위험하다 그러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좀 되게 이렇게 식서 방향대로 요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얘, 얘도 이렇게 빼죽하게 되고 얘는 또 요 방향대로 빼죽하게 됐겠죠. 요렇게 된 애들을 둘을 고스란히 요런 식으로 아까 우리 그 저 바이어스 연결했던 그 모양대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는데, 일단 핀을 꽂으세요. 아, 이 정도 내가 아까 겹친 부분의 반 정도로 봤을 때, 아, 요 정도가 어, 서로 하면은 딱 맞을 것 같다라는 그 위치만큼을 반을 접으시고 얘를 요렇게 당겨 보세요. 요렇게 당겼을 때, 아, 요 당김의 정도가 탄력이 괜찮다, 이게 늘어지지 않는다 라고 하시면 이 선을 박으시면 돼요. 만약에 얘가 이렇게 늘어진다 하면 조금 더 깊이 찌르셔서 그거 이, 이 부분이 좀 더 넓게 해서, 그래서 이 딱 이렇게 잡아당겼을 때 요 탄력이 다른 부분의 탄력과 비슷한 정도가 되면 괜찮거든요. 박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넓지요. 이게 이만큼 넓으니까 우리 아까 처음에 연결했던 것만큼 영 점 오만큼만 잘라주세요. 영 점 오만큼만 잘라주시고 다시 아까처럼 가름솔을 해주세요. 가름솔로 이렇게 손톱으로 밀어도 되고 다림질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 아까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직 덜 박았죠. 그 나머지 부분을 박아주세요. 이렇게 이제 다 박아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결된 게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됐어요. 어디 뭐 두드러지게 되어진 부분이 아무데도 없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또, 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시접 부분 있죠. 이 선에서 시접 부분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잘라주세요.
영 점 오 센티미터 남기고 다 잘랐어요. 이때 이 시접을 바이어스 쪽으로 넘기시고요. 또 이렇게 손톱으로 쫙 밀어주세요. 다림질 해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미뤄진 상태를 아까처럼 바로 이 끝선 박기, 그러니까 바이어스 쪽으로 눌러박기를 한번 해주셔야 돼요. 이게 눌러박기를 안 하고 인바이어스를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박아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박을 때는 얘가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솟아나와서 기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얘도 이제 빨래를 이 옷을 맨날 싹 데린 상태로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빨래를 해보면 얘가 이렇게 뒤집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눌러박기를 해주셔야 돼요. 여기 끝선에다가 바로 여기서 또 팁이, 눌러박기 한다고 바로 박을 했더니 이만큼 멀리 박으셔요. 근데 멀리 박으시면요, 어, 눌러박는, 어, 그 특별한 그 뜻이 없어요. 바로 끝에다 박으셔야, 이걸 싹 밀고 끝에 박으셔야 이 안쪽 바이어스가 바깥으로 기어 나오지 않는 그 힘을 얘 눌러박기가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안 하시면 멀리 박으시면 소용이 없어요. 박으나 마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바짝 당기셔서 요 끝선을 박아주세요. 박아볼게요. 시작은 어느 쪽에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박으셨죠? 그 다음 인바이어스를 하실 때도 요 바로 우리가 박은 선, 이 선을 이렇게 접으시면 바로 밑에다 박으셨다면 이게 절대로 안이 이렇게 겉으로 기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런 상태로 해서 또 한번 여기를 눌러 데려 주시거나 그러니까 꺾어 주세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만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원단이 두껍다면 어, 지금 바이어스가 어, 우리가 인바이어스가 안쪽으로 어느 정도 칠 거냐면 한 영 점 팔 정도 치려고 해요. 이 영 점 칠팔 정도가 그냥 웬만한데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거나 하면 되게 이렇게 둔탁해 보인다 그럴까? 좀 보기에 좀 틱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영 점 팔 정도를 넘지 않는 것이 좋아요. 너무 가늘게 치는 것도 조금 힘이 좀 없고요. 네크 같은 경우는 한 영 점 팔 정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걸, 어, 인바이어스를 안쪽으로 이제 눌러박기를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되거든요. 한번 볼게요. 겉으로 뒤집어 놓으시고 이제 뒤편부터 한번 박아 볼게요. 그러니까 너무 두꺼운 거는 시접을, 이게 내가 너무 넓다 그럼 조금 잘라내시고요. 꺾을 만큼 잘라내시고요. 내가 이게 얇다, 어, 얇, 얇은데 얘가 좀 힘이 좀 없다 그러면 이렇게 넓은 쪽을 꺾어서 들어가는데도 또 접힌다, 안에서 접히더라도 그냥 두셔도 돼요. 그건 약간 그 정도의 힘은 받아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주 얇은 옷은 그렇게 하시고요. 너무 두껍지 않은 옷은 두껍지 않은 옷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두꺼운 옷은 그렇게 하면은 너무 바이어스가 음, 퉁퉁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얄쌍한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잘라 주셔야 돼요. 겹친 부분 쪽에서도 어, 너무 원단이 많으면 잘라 주시고요. 그래서 한 영 점 팔, 어, 영 점 팔 정도 되게 박아주세요. 그것도 끝선 박기로 밖에서, 어, 예뻐 보이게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네크라인까지 이제 끝났습니다. 이걸 눌러 바, 어, 눌러서 한번 다림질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뭐가 하나 남았냐면 우리 주머니 입구에 지그재그로 마감하는 거 있다고 했죠. 그것만 마무리 하시면은 이 원피스는 음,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어, 주머니 끝부분에 마감 처리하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부분은 지그재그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지그재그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갖고 있는 이 미싱에서 어느 정도로 어, 이거를 위치를 잡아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제 거의 미싱에서는 지그재그 폭은 한 육이 최대인데요. 그 중에서 한 이 정도 잡았습니다. 폭은요. 그리고 어, 이 땀의 크기는 영에서 바로 이 정도. 그러니까 일까지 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영에서 조금 돌아가는 정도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일반 지그재그를 잡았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도 어, 다른 원단이 있죠. 못 쓰는 원단에다가 한번 음, 해보시고 아 괜찮다, 마음에 든다 하시면 그때 옷에다 하시면 돼요. 지금 한 점 해볼게요. 음. 음, 지금 이로 해서 어, 제가 했을 때 약간 넓은 듯 해요. 요렇게 지금 요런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지그재그로 약간 넓은 듯한데 내가 요거보다 조금 더 좁게 하겠다 그러면 이에서 이 아까 맨 처음에 그 지그재그의 폭을 조금 이에서 조금 내려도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 점 오로 해봤어요. 일 점 오로 하니까 아까하고 조금 차이가 나죠? 일 점 오로 해보도록 할게요. 주머니 입구 쪽을 잘 펴시고요. 밑에 주머니가 딴 데로 가지 않도록 편안하게 잘 펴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른 원단과 찝히지 않도록 항상 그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하시기 좀 보기 좋게 하시려면은 아, 뭐가 있냐면은 저는 이 대림질로 지워지는 이 초자고를 잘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대리미로 어, 대림질 했을 때 열로 지워지는 무슨 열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니까 겉에 거에다가 초크질을 할 때는 그게 잘 없어지는 거 쪽으로 하셔야 돼요. 일반 이렇게 초크나 이런 거로 시퍼런색 이런 걸 빡 그려 놓으시면은 안 지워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리미로 데웠을, 음, 데렸을 때 지워지는 저는 이 초자고로 요 위치 표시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루발 밑으로 들어가니까 때로는 그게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 주시고 요 끝에서부터 요 우리가 스티치 아까 요 입구에 스티치 쳤던 그 끝까지 올 수 있도록 그 여러분들이 그것만 잘 맞춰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또 이쪽으로 해주시면 또 항상 실 정리는 깨끗이 잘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나왔느냐. 지금 아직 대림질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하얗게 초크의 모습은 보이지만 요렇게 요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그럼 우리가 제품 어, 사서 보, 봐도 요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가 훨씬 튼튼하게 돼요. 물론 이런 원피스에 뭐 무거운 거를 잔뜩 집어넣지는 않으시지만 때로는 급하게 핸드폰을 잠깐 어디다 넣어야 되거나 차키를 잠깐 넣어야 될 때 주머니가 없으면 굉장히 황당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핸드백, 뭐 백들으랴, 무슨 장 보면 장바구니들으랴, 그럴 때 잠깐이나마 필요한 주머니가 나이가 들수록 더 필요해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위치 표시만 딱 해주시고, 또 저쪽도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이제 옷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어, 청바지나 어, 레깅스에 입으셔도 좋고요. 린넨으로 만든 주름 많은 속바지를 받쳐 입으셔도 굉장히 여성스럽습니다. 어, 이것으로 기모노 슬리브의 튜닉형 원피스는 음, 끝을 맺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더욱더 예쁜 옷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첫 방송이라서 굉장히 정신이 없었네요. 다음 의상 제작부터는 좀 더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